리본이에요. 한쪽에 무늬가 있고 한쪽에 무늬가 없어요. 무늬가 있는 곳을 이렇게 보이도록 놓으시고요. 한 바퀴 돌리실 때 그냥 그대로 돌려서 그냥 돌려서 와서 리본 모양을 잡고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모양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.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돌리실 때, 리본을 돌리실 때 뒤에서 살짝 돌려주세요. 이렇게 살짝 돌려서 살짝 이렇게 돌려, 돌리시면, 돌리시면 이렇게 앞으로 왔을 때 무늬가 보이잖아요. 이 무늬, 무늬를 리본으로 접어서 요 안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 일단 뒤쪽 리본을 당겨서 이렇게 뒤쪽 리본을 당겨서 매듭이 꽉 조여질 수 있도록 뒤쪽을 이렇게 꽉 당기셨으면 검지를 양쪽 리본에 넣으시고, 자, 모양이 앞으로 올 수 있도록, 무늬가 올 수 있도록, 자, 이쪽 리본은 이 아래쪽 반대쪽을 당기셔서 조절하시고 이쪽은 또 이쪽 아래를 당기셔서 조절을 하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시는데, 이 매듭이 또 풀리는 것 같으면 이 뒤쪽, 그러니까 이 뒤쪽 리본에서도 이 뒤쪽을 이렇게 당겨주시면, 이 뒤쪽을 당겨주시면 매듭이 꽉 조여지거든요. 이렇게 잡으시고 또 조절을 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사방으로 리본이 내려오는 부분을 당기고 여기는 또 리본이 예쁘게 굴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당기셔서 놓아주시면 이렇게 예쁜 리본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 자르실 때 아랫부분을 이렇게 사이즈를 똑같게 하신 후에, 자, 이렇게 똑같이 내려왔으면 똑같이 놓으시고 여기를 저는 이렇게 잘라줄게요. 이렇게 잘라주시면 양쪽이 똑같은 길이의 리본이 완성이 되시는 거예요. 이 끝은 열 처리를 해주셔야지 올이 풀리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열 처리를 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